반갑습니다. 돌집사TV입니다. 자, 오늘도 그러면 실기 핵심 내용들 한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담자의 흥미를 사정하라고 할 때 사용되는 흥미 사정기법 세 가지를 쓰고 설명하시오 되어 있네요. 자, 이거는 작직흥으로 외우겠습니다. 작직흥. 자, 작업 경험 분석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내담자가 어떤 일을 했는지 보는 거죠. 내담자가 경험했던 일과 관련된 작업을 분석해서 흥미를 찾아낸다, 사정한다 써주시면 되고요. 자, 직업카드 분류법입니다. 자, 요거는 뭐 직업 선택의 동기와 가치를 알아보는 것으로, 자, 요거는 날려버릴게요. 자, 직업카드를 선호군, 혐오군, 미결정, 중성군으로 분류하여 흥미를 사정한다. 자, 요 내용이 핵심이에요. 꼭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자, 흥미 평가 기법입니다. 자, 흥미를 평가하려고 내담자에게 알파벳을 맞춰주는 거예요. 자, A, B, C, D, E, F인데, 자, A로 생각하는 흥미거리를 먼저 떠올려 보세요. 이런 식으로 해서 기입하게 해서 사정을 하는 것을 우리는 흥미 평가 기법이라고 한다라는 거. 그래서 흥미 사정 기법 세 가지는 작직흥이다. 외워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문제. 한국 표준직업분류에서 직업분류의 개념인 직능, 직능 수준, 직능 유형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자, 요거는 단순 암기해 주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첫 번째 직능. 자, 주어진 직무의 업무나 과업을 수행하는 능력. 요 정도는 써주셔야 돼요. 자, 직능 수준은 뭐냐? 자, 직무 수행 능력의 고저, 높낮이를 말한다. 요 정도 써주시면 되고요. 자, 직능 유형은 뭐냐? 자, 직무 수행에 요구되는 지식의 분야, 사용하는 도구 및 장비, 투입되는 원재료, 서비스의 종류와 관련된 것들이 직능 유형이라고 하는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 직무 수행이 요구되는 까지 외워주시고 뒤에 술술 나올 수 있게 펜으로 계속 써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한국 표준 직업분류에서 일반적으로 직업으로 규정하기 위한 네 가지 요건. 자, 경계윤사죠. 경계윤사. 자, 먼저 경제성. 자, 돈을 벌어야 된다는 거죠. 돈 안 버는 일은 직업이 아니야. 그래서 경제적인 거래 활동이 성립되어야 한다. 무급은 직업으로 볼 수 없다. 자, 요거는 안 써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속성. 주기적이거나 주기적이지 않더라도 계속적으로 행하거나 행하는 의지나 가능성이 있어야 한다. 자, 요 정도 써주시는 게 좋아요. 자, 왜냐? 우리 계속성에 대해서 네 가지 설명하시오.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뭐냐? 첫 번째, 주기적인 거. 두 번째, 주기적이지 않더라도 계속적으로 하는 거. 세 번째, 자, 주기적이지 않더라도 계속 행하는 의지나 가능성이 있는 것. 요거 세 가지 써주셔야 되고요. 네 번째는 계절적으로 하는 것. 계절적인 업무, 계절적으로 수행하는 것. 자, 요렇게 써주시면은 계속성 네 가지다. 요거 같이 외워주시면 되겠고요. 자, 윤리성은 비윤리적이거나 반사회적이죠. 즉 불법적인 행동을 해서 돈을 벌면은 직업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사회성, 사회 가치 있고 기여성이 있는 일이어야 한다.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자, 한국표준직업분류에서 다수 직업 종사자란 무엇인지 설명하고 이의 직업을 분류하는 일반적인 원칙을 순서대로 나열하시오. 자, 다수 직업 종사자 요거 짧게 써볼게요. 한 사람이 전혀 상관성이 없는 두 가지 이상의 직업에 종사하는 사람. 이것만 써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취수조 해서 많이 외우셨죠? 취업시간 우선의 원칙. 가장 오래 일하는 직업으로 결정한다. 요 정도만 써주셔도 돼요. 자, 수입 우선의 원칙. 자, 1의 원칙, 위의 원칙으로 안 될 경우 수입이 많은 직업으로 결정한다. 자, 요거 써주셔야 돼요. 자, 조사 시 최근 직업의 원칙. 1. 첫 번째, 두 번째로 안 될 경우 최근 종사 직업으로 결정한다. 자, 요거 최소 요 정도는 써주셔야 된다라는 거 아시는 내용 있으면 뭐 더 써주셔도 되는데 아는 내용을 썼다가 틀리면은 괜히 또 틀려지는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안전하지만 아는 내용, 확실한 내용은 꼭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직업 문제에 대한 대표적 분류법 중 윌리엄슨의 변별진단 4가지를 쓰고 설명하시오. 윌리엄슨 변별진단 바로 나오시죠? 무불, 흥현. 뭐 외우신 방법들은 다양하시겠지만 설명까지 해줘야겠네요. 자, 직업 무선택. 직업을 선택해본 적이 없거나 선호하는 직업 중 선택을 못하는 경우입니다. 자, 추가로 자, 이 무선택하는 이유는 자, 요거예요. 핵심은 이겁니다. 사실 교육이나 훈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선택 못하는 경우 이렇게 써주셔도 됩니다. 편하신 거 외우시면 되고요. 자, 불확실한 직업 선택. 직업을 선택했는데 선택에 대한 자신감과 확신이 없는 거죠. 자, 흥미와 적성이 불일치. 흥미는 있지만 적성이 안 맞거나 적성은 일치하는 흥미가 없는 상태 또 써주셔도 되고요. 흥미와 적성이 불일치하여 직업 선택을 못하는 경우 이렇게 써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명하지 못한 선택이죠. 자, 요거는 자신의 능력보다 적성이나 능력이죠. 낮은 직업이나 흥미와 적성과 관계없이 직업을 선택한 경우 현명하지 못한 선택이다 라고 윌리엄슨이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자, 다음 보겠습니다. 자, 윌리엄슨이 제시한 특성 요인 직업 상담에서 검사의 해석 단계에 이용되는 상담 기법 세 가지를 제시하고 설명하시오. 자, 다 외워주셔야겠죠? 자, 그래서 직설명 하겠습니다. 자, 직접 충고는 검사 결과를 토대로 상담자가 느끼는 솔직한 견해를 내담자에게 전달하는 거예요. 그래서 직접 충고하는 거죠. 자, 설득은 내담자에게 논리적인 방법으로 검사 자료와 수집한 정보를 제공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자, 검사 자료를 논리적인 방법으로 내담자에게 제공. 자, 이렇게 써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설명입니다. 자, 내담자의 진로 선택을 위해 검사 자료 및 비검사 자료를 설명한다. 자, 요거 지우셔도 돼요. 자, 검사 자료 및 비검사 자료 정보를 설명해준다. 혹은 해석해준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보겠습니다. 긴즈버그에 따르면 직업 선택은 환상기, 잠정기 및 현실기 3단계로 이루어진다. 자, 근데 현실기의 세 가지 하위 단계를 쓰고 설명하시네요. 자, 현실기 세 가지 단계는 탐구특입니다. 탐구특 외워주시면 되고요. 자, 먼저 탐색 단계는 직업 탐색과 직업 선택에 필요한 교육과 경험을 쌓기 위해 노력을 하고요. 자, 여기서 우리 취업을 위해 노력을 한다. 취업을 위해 노력하는 게 맞죠, 내용이? 자, 그래서 요거 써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구체화 단계는 직업 목표가 구체화되고, 자, 자신의 직업 결정에 내적, 외적인 요인을 고려하기 시작한다 라고 써주시면 되겠고요. 자, 특수화 단계는 요것만 쓸게요. 자, 고도화, 세분화된 의사결정이 이루어지는 단계이다 라고 써주셔도 무관합니다. 편하신 방향으로 외워주시면 돼요. 자, 다음 보겠습니다. 교류 분석 상담 TA죠. 그래서 개인의 생활 각본을 구성하는 주요 요소인 기본적인 생활 자세 4가지를 쓰세요. 자, 우리 TA의 생활 각본은 요겁니다. I'm okay, you are, 굳이 영어를 쓰려다 보니까, 자, you are not okay 요거죠. 자, 그래서 자기 긍정, 타인 긍정입니다. 자, 요거는 서로 긍정이에요. 그래서 가장 생산적인 인간관계를 가지는 거죠. 자, 근데 나는 괜찮고 너는 안 괜찮아. 타인에 대해서 공격적인 태도를 가집니다. 잔소리가 많아지는 녀석들이죠. 자, 그리고 나도 안 괜찮고 너도 안 괜찮아. 진짜 우울한 거예요, 지금. 아, 나는 안 괜찮은데 너는 괜찮아네요. 자, 요거는 자기 비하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그래서 타인과 비교하는 태도를 가지게 되고요. 자, 자기 부정, 타인 부정 진짜 최악이죠. 세상에 대한 무기력, 우울증, 우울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어서 다 포기하려고 하는 태도를 가지게 된다 라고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교류 분석 상담 이론에서 상담자가 내담자를 조력하기 위해 생활을 분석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분석 유형 세 가지를 설명하시오. 자, 요거는 구교계예요. 구교계입니다. 자, 먼저 구조 분석. 자, 내담자의 성격을 구성하는 것으로 자아의 내용이나 기능을 분석하는 것이다. 자, 요거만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자, 교류 분석은요, 내담자의 행동과 태도를 보고, 자, 여기서부터죠. 타인과 어떤 자로 교류하는지 분석하는 것. 자, 요거 외워주시고요. 추가로 상보교류, 교차교류, 임원교류가 있다 까지 써주시면 아주 퍼펙트입니다. 자, 그리고 게임 분석이에요. 자, 요거는 내담자의 암시적이고 저의적인 교류를 정형화해서 분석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내담자의 암시적인 것을 암시적으로 하는 교류들을 정형화해서 분석하는 것이 게임 분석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의사 교류 분석에서 주장하는 역동적 자아 상태 세 가지를 쓰시옵니다. 자, 아직까지는 뭐 설명하려는 내용이 안 나왔기 때문에 세 가지 우리 잘 외우셨죠? PAC죠. 그래서 부모자, 어른자, 어린이자 세 개 써주시면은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문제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공부를 하는데, 일단은 우리가 단답 설명하시오라고 하더라도 자, 우리 위로 가서 보면은, 자, 이렇게 설명하더라고 하더라도 이런 경우에는 보통 6점으로 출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럼 우리 구조, 교류, 게임 요거 3개만 써줘도 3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최대한 일단은 요 두문화된 녀석들을 확실하게 외우고 나서 내용까지 암기를 하는 연습을 하시는 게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문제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